오늘이 2월 12일 구정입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 또 우리가 산지농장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기 언뜻 보기에 악산, 험한 산 같은데 이걸 왜 농장을 만들 생각을 했느냐. 한 20여 년 전에 내가 독일에서 기차를 타고 스위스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스위스 입구에 차창으로 보이는 산이 움직이는 거예요. 내가 신기해서 저 산이 왜 저리 움직입니까? 그랬더니 목사님, 그 산이 움직인 게 아니고 비탈진 밭에 포도밭을 가꾸어서 바람이 부니까 포도 덩굴이 움직이는 것이 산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냥 감탄을 했습니다. 그런 과수원이 될 수 없을 것 같은 악산을 계단을 만들어서 포도밭을 만들어서 벌써 100여 년 전에 그렇게 포도밭을 가꾸어서 세계 명품 와인을 생산하고 있었습니다. 그에 비하면 우리나라 산들은 전체가 정원 같고 전체가 가꾸기에 적합한 산들입니다. 난 우리나라의 앞으로 통일한국 시대에 세계적인 강국으로 발돋움하려면 산지 활용을 잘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남북한 합쳐서 산지가 70%입니다. 산지 70%를 잘 활용하는 곳에 선진한국으로 가는 지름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이 산에 이 5,000평의 산지 농장을 가꾸어서 여기에 봄 되면 사과나무 심고 포도밭을 가꾸어서 명품 농장으로 만들어서 요 규모가 5,000평입니다. 요 정도 되는 규모를 통일된 뒤에 북한에다가 지역 단위로 보급해서 북한 농민 살리고 국토 살리고 해외 사람들이 와서 감탄할 수 있는 국토를 가꾸자. 그 시발점으로 이렇게 두레마을 시범산지 농장을 지난해부터 가꾸고 있습니다. 굉장히 힘든 것 같아도 보람 있고 재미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전동톱인데 안전톱입니다. 안전장치가 돼 있어서 이 톱을 가지고 나무를 비고 따듬고, 이제 나무를 다 일단 정리한 뒤에 우리가 퇴비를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미생물 지렁이들을 투입을 해서 1급 퇴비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퇴비를 이만큼 깔라 그럽니다. 겨울 동안에 땅이 비옥하게 스며들도록 해서 거기에 사과 심고 포도 심어서 아주 잘 자라도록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명절이지만 우리 식구들이 와서 열심히 하니까 보람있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결혼하신 지 얼마 안 되셨다고 들었는데 언제 결혼하셨나요?
저희는 이번 연도 1월 17일에 했어요.
결혼하시고 바로 두레마을로 오셨나요?
네.
아, 어떻게 여기 오게 되셨나요?
저희는 이제 훈련을 하려고 이제 세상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의 방법을 이제 먼저 배우고 그다음에 세상에 나가서 이제 생활을 하려고 해서 이제 찾아왔어요. 이제 한 3주 정도 됐어요.
아, 3주 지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생활하기도 좋고 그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하루에 3번 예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영적으로도 성장하기 좋은 것 같아요.
예, 네. 아, 여기 일하시는 건 힘드시지 않으신가요?
네.
<laughs> 네.
<laughs> 체력이 괜찮아서 조금 처음에는 이제 적응하는 게 조금 힘들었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체력적으로나 계속 움직이면서 건강도 더 좋아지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그럼 앞으로 혹시 어떤 일을 계속 하고 싶으신지.
지금은 이제 앞으로 자연농원 이제 개척하신다 하셔서 이제 도와드리고 이제 자연적으로 어떻게 그런 방법으로 농업을 하는지 보고 이제 배우고 싶어요.
아, 원래도 농업에 관심이 좀 있으셨나요?
처음에는 이제 원래라면은 이제 목공 쪽에 해보려고 했었는데 이제 와서 보니까 이제 농업 쪽이 오히려 좀 더 궁금증이 많이 생기고 그 다음에 하는 것도 재밌고 해서 이제 그쪽으로 좀 더 마음이 가게 됐어요.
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